몸이 삐뚤겠죠? 뒤에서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척추가 삐뚤어지지 않을까요? 그래서 중립, 필라테스의 중립을 지키는 동작들을 배워볼 거예요. 너무 뒤집어져 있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렇게 구부정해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다시 영으로 갔다가 이렇게 후크가 뒤쪽으로, 다시 후 후크가 내 복부 안으로 들어가요. 다시. 안녕하세요 여러분, 필라테스 강사 Youky 조유경입니다. 오늘은 허리 통증이 없는 복부 운동 알려주세요 라는 주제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물론 허리 통증은 다양한 케이스들을 동반하고 있어요. 뭐 어떠한 질환이 없다고 가정하고 대부분의 경우는 옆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너무 한쪽으로만 패턴들이 많이 쏟아져 있기 때문이겠죠. 이렇게 등이 구부러져 있다면 너무 뒤쪽에 신전근 머슬이 늘어져 있는 상태에서 통증이 찾아오는 경우가 있고, 또는 반대로 너무 앞으로 쏟아져 있다면 이렇게 허리 신전근이 너무 타이트하게 붙잡고 있기 때문에 통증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통증이 없다고 가정하고 또는 질환이 없다고 가정하고, 자, 최대한 앞뒤 밸런스 그리고 좌우 밸런스가 좋다면 허리 통증을 조금 줄이면서 운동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부주제는 중립, 필라테스의 중립을 지키는 동작들을 배워볼 거예요. 자, 먼저 제가 무릎 꿇은 자세에서 먼저 보여드릴게요. 옆모습 조금 따분할 수 있지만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는 부분들이에요. 자, 여기서 이 골반 앞쪽을 잡아볼게요. 자, 이렇게 봤을 때 너무 뒤집어져 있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렇게 구부정해 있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 중앙을 찾아볼게요. 자, 먼저 이렇게 오리공둥 빼볼게요. 이때는 앞쪽에 골반뼈 만져보시면 이렇게 앞으로 쏟아지겠죠? 반대로 이렇게 엉덩이 힘으로 밀어내고 이 뼈를 위쪽으로 들어 올린다 생각해볼게요. 이렇게 후크처럼. 다시 이 후크가 이렇게 뒤집어졌다가 다시 후크가 이렇게 들어와요. 자, 이거 기억나세요? 누워있는 자세에서 영과 백을 만드는 거죠. 다시 숫자로 설명해 볼게요. 자, 얘가 이렇게 뒤집은 게 영이고, 자, 이렇게 꾹 누른 게 백이라고 할게요. 다시 이게 영이고 최대한으로 이게 백. 그럼 한번 오십으로 와볼까요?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쯤. 자, 이때 가슴 들고 머리도 길게 들어요. 다시 이렇게 밀어내며 영. 다시 백으로. 와. 다시 영으로 하고 백으로. 다시 영에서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까지 가져와 볼게요. 자, 그럼 여기서 머물러서 오십에서 머물러서 호흡부터 해볼게요. 코로 조용히 들이마시고 몸이 커다래지는 느낌 내쉬고 후. 항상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호흡부터 해주시는 게 좋아요. 다시 마시고 내쉬고 후. 그대로 연결해서 이번엔 네 발 자세로 가볼게요. 자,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위치하고 있어요. 마찬가지. 자, 머리가 빠지지 않게 먼저 단단하게 밀어주시고, 자, 다시 이렇게 밀어볼게요. 영. 다시 동그랗게 말아 올리는 동작이 후, 백. 다시 영으로 갔다가 이렇게 후크가 뒤쪽으로, 다시 후, 후크가 내 복부 안으로 들어와요. 다시 이렇게 뒤쪽으로. 다시 지금 똑같은 동작을 다양한 자세로 하고 있죠? 다시 이렇게 뒤집었다가 다시 백으로 가지고 다시 영으로 갔다가 오십으로 와볼까요? 오십 잘은 모르겠지만 해볼게요. 누구나 다 확신할 수 없어요. 저도 확신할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옆에 거울을 두고 전신 거울로 나의 모습을 확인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다시 여기서 백으로. 후. 자, 구십, 팔십, 자, 오십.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해볼게요. 그리고 나의 운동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촬영해봐도 좋겠죠. 자, 이때 봤을 때 제가 점선을 딱딱딱 그어놓을 건데요. 귀, 어깨, 골반 옆선 이렇게 일직선이 될 수 있게. 자, 이렇게 우글우글 찌그러지는 모습이 아니라 너무 일자도 아니고 저는 되게 많이 해서 딱 비슷하게 티를 내죠. 자, 뉴트럴. 자, 이렇게 꼬리뼈 살짝만 뒤로 보내고 허리 모양 움푹 들어가 있고 위쪽 등은 살짝 나와 있고 목은 다시 들어가 있고 뒤통수는 다시 빠져나와 있죠. 이렇게 예쁜 곡선을 그리고 있을 거예요. 여기서 머물러 본격적인 호흡 한번 해볼게요. 마시고 배가 축 떨어지죠. 이때 이렇게 같이 허리가 떨어지시는 분들이 분명 있을 거예요. 다시 채우시고 다시 후, 다시 마시고 내쉬고 후, 둘 마시고 내쉬고 후, 아랫배와 옆구리가 불어요. 다시 마시고. 자, 이때 목 떨어졌다면 당장 뒤로 밀어내세요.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후. 자, 그대로 갑니다. 먼저 발목을 꺾어서 이렇게 드는 동작 갈 건데요. 여러분들 발바닥 근육이랑 허리 근육이 연결돼 있다는 거. 그래서 발목을 꺾어 발바닥을 단단하게 바닥 짚, 짚는 느낌 먼저 받아볼게요. 다시 마시고 내쉬고 푸시. 자, 이때 허리 찌그러지지 않게 다시 아랫배 밀어내시고 마시고 내쉬고 후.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후. 종아리도 스트레치 되죠? 반대쪽 마시고. 자, 이때 발이 이렇게 밀리면 안 돼요. 단단하게 발 저항할 때 손바닥도 밀어내고 아랫배는 등으로 밀어요. 두 번 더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내쉬고 그대로 제자리로. 자, 발목을 바짝 꺾습니다. 자, 애중간하게 꺾으시면 힘들어져요. 무릎이 뒤로 밀리겠죠? 바짝 꺾으세요. 그리고 발가락으로 바닥 단단하게 짚으시고 손바닥 밀어내 복부랑 무릎을 들어요. 후, 둘, 유지. 하나, 둘. 자, 이때 오십 유지하나요? 영 아닌가요? 백 아닌가요? 오십 유지. 이것이 키포인트입니다. 하나, 이것이 다리를 뻗었을 때 플랭크가 되겠죠? 팔꿈치를 구부렸을 때 로우 플랭크가 돼요. 탄, 탄, 착. 다시 가볼게요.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다시 발목 꺾어 바닥 찍어 무릎 번쩍 아랫배랑 같이 밀어내요. 자, 이때 배가 출렁 떨어지면 허리가 뭉개지겠죠? 그러면서 영 방향으로 밀려요. 슉. 복부를 당겨주세요. 다섯, 넷. 자, 이때 복부 근육이 너무 단단하신 분들은 오히려 이렇게 하실 거예요. 노. 배가죽과 허리 근육이 같은 길이인 느낌으로. 유지. 셋, 하나, 둘, 후, 하나, 후. 천천히 다운, 에잇, 발등 내리고. 자, 그대로 연결해서 갈 거예요. 지금 체력이 약하신 분들은 조금 손목이 불편하실 수 있어요. 견갑의 안정화가 떨어지시는 분들도 마찬가지 손목이 아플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손바닥 짚은 데 팔꿈치로 바꿔 잡고 발목 꺾어. 자, 어중간하게 말고 발목 바짝 꺾어주셔야 돼요. 그대로 들어요. 엉덩이 이십 센티미터 들어요. Up, 후, 하나, 후, 둘, 자, 이때 턱은 이렇게 들지 마시고 팔꿈치 사이 점 보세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다운. 발등 내리고, 자, 손을 멀리 뻗어서 잠깐만 부드럽게 스트레치하며 휴식할게요. 긴장했던 가슴 근육 풀어주세요. 후. 그대로 양손 얼굴 옆에 짚고 일어날게요. 자, 연결해서 두 번째는 사이드, 옆쪽에 있는 복부 근육 그리고 받쳐주고 있는 뒤쪽에 있는 허리 머슬들 잡아주는 운동 가볼게요. 제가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밴드를 준비했어요. 밴드가 가이드라인 돼주실 거예요. 여러분들은 필요 없습니다. 저는 그냥 이렇게 선을 하나 만들어 놓으려고 밴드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일직선으로 놓을게요. 이해되시죠? 자, 여기서 오른쪽 팔꿈치 먼저 밴드에 짚을게요. 자, 근데 이때 네 발 자세 해야 돼요. 네 발 자세 잘 모르시겠다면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발 자세에서 정확하게 가는 게 중요해요. 네 발 자세, 여기서 무릎 들어, 무릎이 계속 같은 선에 여기 엉덩이 내려놔요. 여기 손바닥 있는데 이쪽에 팔꿈치 짚을게요. 자, 이해되셨나요? 여기 팔, 팔꿈치 짚고, 짚으시고, 자, 연결해서 코로 깊게 마시고, 자, 내쉬는데 엉덩이를 이 선으로 가지고 올 거예요. 자, 부드럽게 엉덩이 up, 후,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다운. 자, 다시 마시고 내쉬며 up, 후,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다운. 자, 이때 중요한 거, 이렇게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고 이 선 안으로 가져오신다는 거. 너무 과도하게 넘어가지 않아요. 살짝. 자, 뒤쪽 중심에서 선 안에 들어올게요. 자, 그래서 몸을 길게 뻗어내려고 노력해볼까요? 마시고 내쉬고 후 다운. 둘, 셋. 자, 이때 얘가 지금 저는 너무 구부리고 있었는데 살짝 뻗어볼게요. 얘 발도 같은 선 안에 가져올게요. 자, 딱 세 번만 나갈게요. 마시고 내쉬며 up, 후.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다운. 다시 마시고 내쉬며 둘, 둘, 셋, 넷, 다운. 마시고 내쉬며 셋, 둘, 셋, 넷, 다운. 이렇게 무릎 골반. 아, 다시 해야 되겠다. 자, 이렇게 저는 밴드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기 쉽게끔 깔아놨는데요. 여러분들도 필요하시다면 매트 중앙에다 깔아놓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먼저 네 발 자세에서 정확한 자세로 가기 위해서 네 발에서 사이드로 가볼게요. 발등은 딱 붙여놓은 상태에 단단하게 가슴 밀어내고 발목 꺾어요. 그대로 무릎 살짝 들어 살짝 골반 트위스트. 그대로 엉덩이 내려놓을게요. 자, 이때 팔꿈치를 양손 사이에 있는 밴드에다 갖다 놔볼게요. 그리고 엉덩이는 뒤에 있죠. 발도 엉덩이랑 같은 선에 두세요. 이해되셨나요? 자, 무릎은 살짝 밴드를 넘어서고 있어요. 네, 얘를 살짝 뒤로 당겨볼게요.
네. 자, 그대로 코로 깊게 마시고 그럼 이렇게 무릎 옆에 허벅지 그리고 팔꿈치가 짚고 있어요. 자, 그대로 엉덩이를 이쪽 선으로 가지고 올 거예요. 이해되셨죠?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를 살짝 밀어서 유지. 하나, 둘, 셋. 자, 이때 어깨가 찌그러지면 안 되겠죠? 단단하게 밀어내세요. 아, 나는 이때 힘들다 하시면은 뭐 물건 같은 거 요가 박스라도 좋고 요가 블럭도 좋고 단단하게 밀어내면서 지지해 볼게요. 자, 마시고 내쉬고 후. 천천히 다운. 이때 엉덩이 뒤로 다시 이동할게요. 자, 어깨 찌그러지지 않게 끝까지 밀어내고 다시 마시고 자, 네 번 갈게요. 내쉬면 엉덩이 up. 후. 자, 시선은 먼 곳 보세요. 바닥 보지 마시고 그럼 어깨가 구겨지겠죠? 가슴 열어 먼 곳 바라보시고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다운할 때 엉덩이 더 뒤로 밀어내고 팔꿈치 더 단단하게 마시고 자, 힘들다면 두 번만 하시고 반대쪽 하세요. 내쉬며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다운. 마지막 호흡. 저는 목이 좀 아픈 것 같아요 하다면 바닥 볼게요. 넷, up, 후. 하나, 둘, 셋, 넷. 자, 우리 한번 왼손으로 오른쪽 복부 만져보시겠어요? 엄청 단단해졌죠? 자, 만약 이렇게 돼 있다면 힘이 풀려 있을 수 있어요. 자, 단단하게 엉덩이 들어 올리고 자, 옆구리를 끌어올리는 느낌으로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뒤로 다운. 연결해서 반대쪽 가볼게요. 저는 여전히 밴드는 깔아놓고 가볼게요. 옆에서 자, 먼저 왼쪽 팔꿈치 짚고 자, 무릎은 살짝 겹쳐서 자, 이렇게 발은 약간 뒤에 있어요. 엉덩이랑 발 뒤꿈치랑 같은 선. 연결해 마시고 멀리 바라보시고 내쉬며 엉덩이를 밴드 쪽으로 밀어내요. Up, 후. 그럼 밴드 위에 엉덩이가 들어와 있어요. 천천히 다운. 둘, 셋. 마시고 멀리 바라보시며 둘, 후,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다운. 마시고 내쉬며 셋, 후, 둘, 셋, 넷, 다섯. 다운. 마지막 한 번 더 갈게요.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옆구리 떨어지지 않게 궁둥이랑 옆구리 밀어내시고 목은 길게 들어올려요. 목이 불편하면 바닥 바라보기. 셋, 둘, 하나. 천천히 다운. 둘, 셋, 넷, 다섯. 연결 이번에는 끝판왕 플랭크 한번 가볼게요. 자, 이렇게 저는 밴드를 둘 테니까 여러분들은 필요하시면 두시고 괜찮으시다면은 이미지를 그리면서 가볼게요. 왜냐면 제가 플랭크를 만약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한다 생각해보세요. 자, 몸이 삐뚤겠죠? 뒤에서 봤을 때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척추가 삐뚤어지지 않을까요? 그래서 플랭크 시에도 잘 정렬되어 있는 상태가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제일 처음에 했던 거 기억나시죠? 네발 자세에서 동작. 자, 이렇게 뒤집어져서도 안 되고 플랭크 시에 복부를 너무 구기는 것도 밸런스가 앞쪽에만 치중되어 있겠죠? 자, 앞뒤의 밸런스를 적절하게 배분하는 것이 허리 통증을 줄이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제가 처음 말씀드렸었어요. 네발 자세에서 자, 마시고 자, 호흡 중요해요. 호흡을 간과하지 마시고 내쉬고 후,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자, 후, 여기서 오, 오리궁둥 마시고 다시 여기서 마시고 오리궁둥 내쉬며 다시 꼬리뼈 말아 안쪽 복부로 가지고 오세요. 다시 마시며 오리공동. 자, 내쉬며 꼬리뼈 말아 백 퍼센트. 다시 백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가지고 가볼까요? 잘은 모르겠지만 해보는 걸로. 그래서 발목 꺾은 상태에서 무릎을 슥 뒤로 올리고, 자, 그대로 여기 유지하면서 손으로도 단단하게 견갑을 밀어내세요. 자, 왼쪽 발 뒤로 후, 오른발 뒤로. 자, 이때 밴드 좌우에 내가 밸런스를 맞게 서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마시고 내쉬고 후, 둘. 이것이 플랭크죠. 아이돌들이 즐겨 한다는, 무대 위에서 오래 댄스를 하고 노래 불러야 되고 춤 연습을 해야 된다는 아이돌들이 하는 전신운동이라고 해요. 자, 목은 빠지지 않게 길게 밀어내요. 내가 아이돌이 됐다고 생각하시고 목은 길게 아름답게 어깨는 끌어내리시고 유지. 다섯, 넷, 셋, 둘, 하나. 여기서 오른손과 오른쪽 발에 체중 실어 사이드 오픈. 지금은 여기 앞에 있으시면 안 돼요. 밴드 라인이 아니라 오른손, 오른발 라인에 옆구리가 들어와 있어야 돼요. 중요합니다. 이거. 이거 아니고 여기요. 복부를 밀어내세요. 그리고 엉덩이 힘 빠지지 않게 다시 요거도 영 말고 백 말고 오십이에요. 여기서도 천천히 제자리. 다시 반대쪽 원. 왼손과 왼발 축에 있는 느낌이에요. 자, 이때 엉덩이가 뒤로 빠져 매트 바깥쪽으로 빠져나가지 않게 밴드 위에 있지도 않아요. 그 중간에 둘, 셋, 넷, 제자리. 그대로 무릎 내리고 덜썩. 음. 동그랗게 말아 올라갈게요. 자, 이렇게 했는데도 땀이 이렇게 나네요. 자, 요렇게까지 제가 해볼 거고, 여러분 복근 운동은 이렇게 크런치나 curl up 동작, 말하는 동작들 위주로 좀 생각하시기 쉽잖아요. 자, 여러분 복부 운동들은 이렇게 crunch, curl up이라고 하는 굴곡시키는 동작들을 떠올리기 마련이시잖아요. 이럴 때 너무 앞쪽 머슬들이 우리가 항상 앉아있고 컴퓨터 앞에 있잖아요. 이렇게 데스크 앞에서 이미 힘이 풀려있는 상태로 앉아있는 상태에서 다시 끌어올리기에는 사실 쉽지 않아요. 그래서 열리고 닫히는 움직임을 통해서 움직이는 방법들도 있지만 이미 허리 근육이 많이 느슨해져 있는 상태에서 당기기 때문에 오히려 더 악화를 시킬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오늘은 앞뒤 밸런스를 맞추는 운동들을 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여러분들도 저처럼 땀을 흘리시고 있을지 모르겠네요. 자, 운동은 정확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만약에 이해가 안 되셨다면 댓글을 남겨주셔도 좋고요. 이해가 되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그리고 정성스러운 댓글도 남겨주시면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